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오늘의 입고 차량입니다. 역시나 핫하고 멋진 신차급 중고차를 가져왔습니다. 귀한 차량이고요. 실주행거리 이만 킬로미터, 말 그대로 신차급 중고차답게 신차 그대로 차량 곳곳에 신차 비닐 및 스티커가 그대로 남아있고요. 차량 상태가 너무 좋아 입고된 상태 그대로 광택전 세차도 안한 입고된 상태 그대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본 차량 현대 더 뉴 그랜저 삼 점 삼 익스클루시브 차량입니다. 신차 출고가격 무려 사천백만 원이고요. 현대 스마트 센스 투까지 들어간 완전한 풀옵션입니다. 썬루프 안 들어갔다고 풀옵션 아니라고 하면 서운합니다. 그랜저는 이 정도면 풀옵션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정시 출고, 그리고 거기에 이만 킬로미터 깔끔한 차량, 신차급 차량 만나보겠습니다. 백칠십구 라의 구사일구, 현재 입고된 상태 그대로로 촬영하고 있고요. 본 차량 광택도 안 낸 입고된 그대로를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 거는 그만큼 차량을 깨끗하게 잘 타셨습니다. 신차급 중고차란 제가 그런 말씀 드리죠. 차량을 문을 열거나 문을 닫지 않아도 딱 봤을 때 벌써 광택이 주르르 흐릅니다. 그만큼 전차주분께서 세차라든가 햇빛이라든가 이런 노출 없이 잘 탔다는 얘기고요. 보시다시피 지금 반짝반짝 빛나는 걸 보실 텐데요. 아마 이 차량 광택 세차하면은 더 깨끗하고 더 멋져 보일 겁니다. 차량 가죽 상태라든가 안에 이런 내장재가 세월의 흔적이 아니라 그냥 신차급 그대로 관리되어 있습니다. 아직 타이어도 보시면 아주 빵빵하고요. 잠시 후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하나하나 보여드려 볼까요? 와, 이거 보십시오. 이 광택감. 방금 전에도 제가 제네시스 하나 올렸습니다. 어, 본 차량도 같은 색상인데요. 어, 요즘 볼수록 요 벌, 펄감 들어간 요 색상들이 정말 예쁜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펄, 물얼룩 보이시죠? 어, 지금 현재 세차도 안 하고 그대로 찍고 있고요. 이런 거 보십시오. 이런데. 근데 이렇게 깨끗할 수가 있나?
그만큼 관리를 잘했기 때문에 제가 외관 먼저 보여드렸고요. 하나하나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전방에 에스씨씨 자율주행 및 긴급 추돌 방지가 들어갔고요. 전방 카메라 및 around view에 전방 카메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백칠십구 라의 구사일구 차량이고요. full 엘이디 라이트가 전방에 포진되어 있어서 고객님의 안전과 시야에 멋지게 확보되어 있고요. 보네트 역시 신차급 관리 상태여서 스톤 칩 없이 돌빵 없이 깨끗하게 잘 운행하셨습니다. 멋진 그랜저의 시그니처 그릴 적용이 되어 있고요. full 엘이디 라이트 역시나 깔끔하고 웅장하고 멋있습니다. 범퍼 하단도 이렇게 크롬 장식으로 멋지게 들어가 있고요. 현재 세차 광택 안 난 이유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시, 보세요. 그만큼 차주분께서 깨끗하게 탔다는 증거입니다. 그만큼 신차급 중고차라는 건 바로 이런 차량을 보고 말씀드리고요. 바디도 아주 아주 깨끗하게 잘 타셨습니다. 제가 휠타이어 맛집이라고 정말 소문이 많이 났는데요. 이거는 제가 손을 안 대도 휠타이어가 A 플러스급 상처가 전혀 없고 깨끗하게 타셨고요. 미쉐린 타이어 그대로 신품급 그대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출고 상태 그대로 타이어 그대로 있고요. 바디 역시도 돌뻥이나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깨끗하게 타셨고요. 백미러 역시도 깔끔하고요. Around view 백미러 카메라 들어갔습니다. 바디 아주 깔끔하죠? 거울처럼 빛나는 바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뒤태. 앞으로 뒤태입니다. 앞으로 뒤태. 앞에보다 뒤가 멋있는 그랜저. 관리하기 좋은 색상이고요. 정말 이렇게 깨끗하게 잘 타신 차량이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차량, 다른 인증중고차라든가 엔카라든가 이런 데 잘 케이카 같은 데 보시고 멋진 차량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타이어 보십시오. 아, 괜히 실주행거리가 이만 킬로미터가 아닙니다. 역시나 A급 휠 상태를 보존하고 있고요. 보시면 제가 이렇게 그대로 나옵니다. 이렇게 펄감 보십시오. 기스가 상처가 하나도 없다는 뜻입니다. 그만큼 깨끗하게 잘 탔다는 얘기인 거고요. 이야, 신차급 중고차는 바로 이런 차량을 보고 말씀합니다. 구미도 역시나 깨끗하고요. 하단 범퍼도 어디 상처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잘 타셨습니다.
멋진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정품 출고됐을 때 그대로 다 있고요. 그만큼 역시 깨끗하게 탄 차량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타이어 키트, 트렁크 내부 정말 깨끗합니다. 역시 비닐도 제거 안 왔고요. 멋진 전동 트렁크. 아이고 멋지네요. 바디 한번 보시면 역시나 멋진 바디고요. 바디 한번 다시 쭉 가볼까요? 역시나 휠 타이어 아주 A급이고요. 네 쪽 다 바퀴가 상태 매우 좋습니다. 옆쪽도 보시면 깨끗하죠? 그러니까 이렇게 깨끗하게 탄 차는 정말 딱 보면 저희는 압니다. 그래서 중고차를 많이 한 사람들, 중고차를 오랫동안 한 사람들은 차에 한 가지만 봐도 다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모든 휠 타이어, 바디 최고 A 플러스급을 다시 강조드리고요. 실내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보십시오. 아, good입니다. 진짜 good. 이런 바디 라인 보십시오. 사용의 흔적이 없습니다. 말 그대로. 리어 커튼 이거 지금 여는데 한 번에 잘 안 올라갈 정도로 딱 걸렸습니다. 그만큼 사용을 안 했다는 얘기거든요. 뒷 쪽은 이 단 열선 들어갔고요. 이런 데 보십시오. 깨끗하지 않습니까? 가죽 상태, 제가 항상 강조드리죠. 가죽 상태. 요거 자국이 새 차 나올 때 나오는 겁니다. 요게 요 고무가 사람들이 이렇게 타면 이렇게 없어지는데요. 요 주름이 신차 나올 때 들어간 겁니다. 이렇게 압력을 넣었기 때문에 그만큼 깨끗하게 탔다는 거고요. 중고차 이십일 년 괜히 한 거 아니고요. 신차 비닐 그대로 있다고 했죠, 제가. 요 스티커 이거 보십시오. 그대로. 이거 보통 애들이 타거나 사람들 타면서 만지면서 벗겨지는데요. 이런 것도 전혀 없이 탔습니다. 워킹 스위치 들어갔고요. 리어 커튼 전부 다 적용되어 있고요. 뒤쪽에는 사람들이 한 번도 안 탄 것처럼 진짜 깨끗하게 잘 타셨고요. 제가 항상 얘기죠. 이런 부직포 재질을 많이 봐라. 이런데 이런 데는 청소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이 발에 닿으면, 자 보세요. 제가 한 번만 실험해 드릴게요. 이렇게 한 번만 누르면 이렇게 흙자국이 납니다. 이렇게 <laughs> 이렇게 흙자국이 나기 때문에 이만큼 깨끗하게 잘 탔다는 거고요. 이런 컵홀더 자리 이런데 이런데 기스나거나 더러워지면 청소가 안 됩니다. 절대 세차장에서 일반 세차를 했을 때는 절대 저렇게 깨끗하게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깨끗하게 탄 차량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운전석 역시도 아주 깔끔하고요. 메모리 시트 적용되겠고요. 고급 프리미엄 필름 딱 봐도 보이시죠? 에스케이가 참고로 우리 프리미엄 필름 중에 최고입니다. 근데 이제 국산 필름이기 때문에 이제 인가를 못 받는데요. 이렇게 한번 보세요. 색깔 틀리지 않죠? 요게 슬라이드 청이라고 해서 그린 색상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워낙 이런 색상들은 이렇게 봤을 때 안에가 안 보이고요. 안에가 안 보이시죠? 둘 다. 근데 안에서 볼 때는 정말 시인성이 좋습니다. 시인성이. 그래서 그만큼 자신있게 고급 프리미엄 필름 들어갔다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뒤쪽에 이어 앞쪽도 역시 키로수답게 깔끔한 시트, 실내 상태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차선 이탈, 전동 틸팅 다 들어갔고요. 자율주행 및 핸들 보조장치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좌측방 고객님들이 좋아하는 거 있죠? 요거 자 보세요. 이게 이 당시 때 지구공, 그랜저, 그 다음에 넥소 요 차량들은 요렇게 나왔습니다. 최초에는 카메라가. 그래서 이렇게 좌측방, 후측방 다 카메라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실주행거리 이만 칠천 킬로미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현재 저희 오토메카 전시장에서 실제 매물을 본 중고차를 입고 형태 저희 매장에서 찍고 있고요. 보시다시피 오늘은 이월 십삼일 열 시 사십일 분입니다. 어, 요즘에 부쩍 그래도 촬영 시간이 일러졌는데요. 뭐 저희 직원도 온 것도 있고 제가 맨날 새벽 세네 시까지 일하다 보니까 이제는 모든 직원들이 퇴근하면 바로바로 제가 촬영을 시작해서 좀 빨라졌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열심히 늦은 시간까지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고요. 저희 오토메카 실제 매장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객님들이 좋아하는 around view 많이들 좋아하시죠? 정말 이제 운전하거나 주차 보조 시스템이 들어간 모델이고요. 그리고 이제 아웃사이드 미러라고 해서 후진을 넣으면 백미러가 자동으로 내려갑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그리고 뒤를 누르면 올라가고요. 카메라, 저기 후진 카메라, 후진도 자동으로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죠. 그리고 공기청정기 실행됐고요. 여기도 이제 신차 비닐 그대로 다 붙어 있고요. 그리고 좌우 독립 에어컨 들어갔고요. 통풍 열선, 통풍 열선 좌우 다 들어갔습니다. 당연히 무선 충전 들어갔고요. 유에스비 고속 충전 들어갔고요. 스마트키 적용되어 있습니다. 주차 보조 들어갔고요. 그리고 최초에 나올 때 이제 블랙박스 유라이브 들어간 거 여기 들어갔고요. 어, 이런 차량이야말로 신차급 중고차, 이렇게 비닐도 안 뜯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리고요. 조수석이요. 어, 여기도 비닐도 안 뜯었네요. 여기도 안 뜯었고요. 뭐 비닐 있다고 좋은 건 아니지만 그만큼 잘 탔다는 뜻입니다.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이만 킬로미터의 엔진 소리. 아, 역시 삼 점 영 육 기통 엔진 틀립니다. 누가 알까요? 이 육 기통만의 엔진. 타보신 분들은 다 압니다. 잠시 딜러 스펙 나가겠습니다. 본 딜러는 중고차 등록 대수 일 위 케이비차차에 후원하는 오토메카 인천원에서 실제 매물, 실제 입고된 차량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항상 같은 자리에서 같은 곳에서 촬영을 하면서 본 차량이 대한민국 어디에서 판매되는 차량인지 정확히 강조드리면서 홈 서비스 말 그대로 이 차량을 고객님한테 인도 판매 시 이 차량을 직접 제가 들고 발로 뛰면서 끌고 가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허위 매물이 아닌 증거입니다. 실제 매물입니다. 팔림 없습니다. 신차급 중고차 서두르시고요. 지금 이렇게 울리는 것처럼 저희 고가 높고 지하 이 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엔진 소리 정말 부드럽고 조용합니다. 조수석 시트 보십시오. 사람이 탄 흔적이 없을 정도로 아주 깔끔하게 타셨습니다. 이런 대시보드라든가 이런 데도 보셔도 깔끔하고요. 여기 흙 좀 묻어있네요. 보세요. 이게 이만큼 지금 침으로 제가 지웠는데 이만큼 광택 실내 클린 전에 이대로 그대로 찍고 있습니다. 어우, 이런데 비닐 보십시오. 자, 진짜 뒷좌석 비닐. 여기 이런 거, 이런 안전벨트 비닐부터 이런 가죽 상태 보십시오. 사람이 안 탔다는 증거입니다. 진짜. 신차급 중고차는 오래 기다리지 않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자, 앞으로 또 예전처럼 십 분 실내 그리고 십 분 하부 영상을 이제 도와드릴 겁니다. 어, 사장단 회의에서 이겨서 이제는 하부 영상을 다시 찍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차량이 들어오면 하부 영상을 찍어서 고객님께 오일 한 방울이라도 흘리거나 미션 한 방울이라도 흐르면 그 부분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서 에이에스 및 사후 처리를 하기 위해서 이중 흡착유리 들어갔고요. 그래서 한 방울이라도 흘리거나 하부 부식 상태가 안 좋으면 고객님께 최선을 다해서 에이에스 해주기 때문에 이제 하부 영상을 다시 시작을 했습니다. 원래 이게 안 됐거든요, 보시면. 근데 저희 또 건물주님께서 잘 말씀하셔갖고 저희가 촬영을 하기로 했습니다.
아마 전국에서, 전국에서 유튜브 하시는 분 포함 중고차 하시는 분이 하부 영상을 저처럼 올리시는 분은 없을 겁니다. 저는 지금 한 일 년 반 됐는데요. 한 삼 개월 정도 지금 준비를 하다가 제가 다시 한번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자, 아까 휠타이어 맛집이라고 했죠? 보십시오. 이렇게 리프트를 띄어서 하단에서 봤을 때하고 이렇게 보면 또 틀립니다. 그래서 조금 더 디테일하고 자세하게 또 하부 영상도 이어나가겠습니다. 보다시피 휠타이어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하부 역시도 돌튀거나 찍힘 없이 깨끗하게 잘 탔습니다. 사이드 스테프도 역시 찍힘 없이 잘 타셨고요. 그만큼 방지턱 넘을 때라든가 차량 손상 없이 잘 탔다는 얘기입니다. 참고로 플라스틱 때문에 기스나든 상처나면 교체할 수밖에 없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 구십 퍼센트 이상 잔존했고요. 실주행거리 이만 킬로미터답게 미쉐린 정품 올시즌답게 깨끗하게 탔습니다. 후미 뒷범퍼도 방지턱이라든가 뒤에 높은 고바위를 넘어가면 이런 플라스틱이 다 기스가 납니다. 기스가 없이 깨끗하게 잘 타셨고요. 머플러라든가 하체 보시다시피 전혀 유격, 누유, 터짐, 부식 일도 없습니다. 하부 멤버도 깨끗하고요. 보십시오. 어디 부식 상태 하나 없는 신차급 중고차, 바로 이런 차량을 갖고 신차급 중고차라고 감히 말씀 강조드립니다. 이렇게 거미줄이 있을 정도로 차를 안 탔다는 얘기죠. 뭐 거미줄 있다고 좋은 건 아니고 차를 그만큼 안 탔다고 좋은 건 아니지만 그만큼 신차급 중고차를 다시 강조드립니다. 조수석도 사이드 스텝 깨끗하고요. 문콕도 없을 정도로 깨끗하게 정말 잘 타신 하부 상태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 근데 정말 하부 깨끗하네요. 범퍼도 볼까요? 이야, 이 범퍼 하단 보십시오. 자, 보십시오. 이렇게 범퍼 긁히면 이렇게 찍힙니다. 이렇게 긁히고 이렇게. 이 플라스틱 여기 지금 몇 번 그런 거 빼고 이쪽 없었지 않습니까? 요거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아마 팔천 원, 육천 원 할 겁니다. 그만큼 깨끗하게 탔다는 증거 다시 한번 강조드렸고요.
등속 오무기아도 구리스 한 방울도 안 새고, 보시면 조인트 아주 깨끗하며 너클도 깨끗합니다. 역시 조수석도 마찬가지고요. 부식 일도 없습니다. 볼트류도 부식이 없네요. 미션 오일도 깨끗하고요. 촉매 쪽에도 누유 없이 새는 적 없습니다. 당연히 엔진 오일도 전혀 새는 곳 없고요. 요 판때기만 봐도 알거든요. 그렇게 오일 이렇게 새면 또 이렇게 흘러요. 또 이런데 이런 철. 정말 A급 차량, 오늘의 입고 차량이었습니다. 백칠십구 라에 구사일사 믿고 구매해 주십시오. 오늘의 입고 차량이었습니다. 현 상태 그대로 깔끔하게 광택내서 업로드 하겠습니다. 연락 주십시오. 여기까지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이었습니다. 적극 추천한 더뉴 그랜저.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